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당진 성모병원장 백종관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가운데 의미가 없는 것이 있을까요? 우리 주변의 것들, 주변 사람들, 존재하는 모든 것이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데 모두 함께 동참하고 있다면 세상은 얼마나 다른 의미로 내게 다가올까요? 오늘은 바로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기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입니다. 우리가 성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른 무엇에 앞서 그분은 너무나도 탁월한 신앙인으로서의 모델이요 이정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모님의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을 칭송합니다. 칠흑 같은 암흑 속에서도 하느님 아버지의 뜻만을 추구했던 빛나는 믿음을 따라갑니다. 한결같은 자세로 아버지의 뜻만을 추구했던 충실성을 공경합니다.
예수님을 잉태하셨을 뿐 아니라 동시에 하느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탄생할 수 있도록 자신을 내려놓고 기다림으로 말씀을 잉태하신 분이시기에 복되다 고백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자신 안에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자신을 비워냈던 분이라서 사랑합니다. 오늘 독서 미카 예언자는 너 에프라타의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부족들 가운데에서 보잘것없지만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이가 너에게서 나오리라 라며 예수님께서 나오실 곳을 예언합니다. 주님께서 태어나실 곳은 세상 모든 이를 위로할 수 있고 희망을 전해줄 수 있도록 가장 보잘것없어야 했습니다. 장소뿐만 아니라 구세주를 잉태한 마리아도 신앙으로 가장 낮아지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은 당신 스스로 비천하다 하시며 주님께서 그 안에 태어나심으로써 비천한 당신의 지위를 높이셨다고 노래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과정과 족보를 통해 본 역사, 그리고 성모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아주 간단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스스로 높이는 이에게 주님은 태어날 수 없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나타난 인물들을 보면 모두가 착실하거나 완벽한 삶을 산 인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방인의 도움을 필요로 하기도 했고 끊임없는 싸움 속에 권력을 쟁취한 인물도 있죠. 즉 우리의 인간 역사를 그대로 드러내주는 족보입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 십사 대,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 십사 대에 이르기까지 하느님께서 성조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사건들과 인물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중요한 진리는 하느님께서는 구원 사업을 인간의 협력을 통해 우리와 함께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에 우리도 신앙으로 응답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모습은 하느님 앞에 나와 서기에 참으로 부끄럽고 보잘것없지만 성모님처럼 우리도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도록 우리 자신을 봉헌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당진 성모병원장 백종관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백종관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